자, 우리 남자분들, 여자들은 왜 꼭 이런 걸 물어볼까요? 한 명이라고 얘기하자니 거짓말 같고, 솔직하게 얘기하자니 맞을 것 같고, 과연 몇 명이라고 얘기해야 여자들이 좋아할까요? 여자 사용 설명서에는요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어우, 주리. 어우, 주리. 어우, 주리. 어우, 주리. 응?
오빠, 나 오빠한테 궁금한 거 있는데.
뭔데? 내가 다 대답해, 주리.
오빠, 나는 오빠한테 몇 번째 여자야?
글쎄, 기억이 잘 안 나는데.
그게 왜 기억이 안 나?
아, 그걸 내가 어떻게 일일이 다 기억을 해.
아니, 여자를 몇 명이나 만났길래 그걸 기억을 못해?
아, 그게 뭔 상관이야.
아, 왜, 몇 번째야? 내 몇 번째 여자냐고!
마지막. 마지막. 엔딩 주리. 라스트 주리. 너 왜 필요 없어. 네가 마지막. 라스트 주리.